백삼십이 넘는 꾸러기로는 혼자 타고.
근데 중간에 멈췄어.
멈췄어? 그래서 무서웠어?
빨라진다, 빨라져.
오, 갑자기 떨어지는. 오, 예!
유월드에 왔습니다.
여기는 여수 유월드.
저희가 이제 놀이기구를 일곱 번 타고 그리고 여, 그 루지를 세 번을 탈 건데요. 저희 저, 저처럼 저걸 루지를 매달고 여기서 올라가서 타는 것입니다.
루지 혼자 탈 수 있어요?
저는 혼자 타야 되고 하은이 아직 안 돼서 엄마랑 같이 탑니다.
백삼십이 넘는 꾸러기로는 혼자 타고, 백삼십이 아직 안 되는 꾸러기 이 호는 엄마랑 타고 재밌게 타.
아빠도, 아빠는 혼자 타고.
아빠 혼자 타고 재밌게 타자. 고고!
파이팅!
헬멧 어떤 거? S? S! S! 사람 엄청 많다, 그지? 사람 엄청 많아.
탑승자의 제작 보조이나 개인 간의 사고에 대해서는 책임지지 않으며 개인 간의 사고는 상호간에 합의하셔야 하므로 안전교육에 꼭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보고 따라하실게요. 핸들 오른쪽에 탑승 후에 핸들 잡지 말아주세요.
하은아, 할 수 있겠어? 괜찮아? 준혁이 할 수 있겠어? 어땠어, 루지 어땠어?
근데 처음이라서 조금 속도 안 냈는데 이번에 속도예요.
어, 몇 번 남았어?
근데 중간에 멈췄어.
멈췄어? 그래서 무서웠어?
아니, 무섭진 않았는데.
하은이는?
재밌어.
재밌었어? 하은이는 엄마랑 같이 탔지?
엄마 이거 해가지고
아, 이제 리프트 타고 다시 올라가서 두 번 더 타는 거야?
네, 저희가 이제 해상 케이블카를 타러 왔는데요. 네, 지금 아홉 시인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지금 계속 기다리고 있습니다.
맞아요. 방송 나온다.
너무 많아서 저희끼리 탈 수가 없다고 합니다. 아깝습니다.
지금 어제 본, 어제 크루즈에서 봤던 밤바다를 오늘은 케이블카에서 보는 거야.
케이블카 바빠다.
<laughs> 오, 어머, 어머. 어머, 좀 무섭다, 깜깜해서.
우와.
아, 아직은 산이다, 아직은 산이야.
밑에가 찍어야지.
우와.
오.
오.
엄마 다리 지나요.
우와. 우와, 장난 아니다. 이거 아까 우리 건너온 다리인가?
그럴걸요?
거북선대교.
아, 아빠 잠깐만 말하지 말아봐.
음, 맛있다. 사진 나와? 깜깜한데?
아, 흔들렸어.
흔들렸어? 봐봐 얘들아, 이쪽에 있는 게 돌, 이게 거북선대교 우리 건넌 거.
네, 야경
저쪽에 뒤에 있는 거 뭐라고? 저 뒤에 있는 다리.
어, 돌산대교?
맞았어, 돌산대교.
똑같이 생겼다.
음, 똑같이 생겼어?
대박.
아니, 얘는 이렇게, 이렇게 그 H 모양으로 되어 있고 지금 세모 모양.
아, 그러네. 조금 다르네.
그러네.
바다 위에 거닐고 있어.
바다 위를 건너고 있어. 무서워.
이 크리스탈이었으면 더 재밌었죠.
아니, 이게
속도가 근데 느리다.
음, 감상하라고. 어? 다리 색깔 변한다 얘들아? 여수 해상 케이블카 돌산 정류장이야. 야경을 보겠습니다. 짜라라라란. 와, 엄청나다 야경. 우와.
엄마 나
어때? 야경 어때?
아, 나 제가 찍어.
야경 어때?
어, 엄청나고 근데 서울이랑 달라요.
그래? 느낌이 달라?
서울은 아예 건물 그 반짝반짝 느낌인데 이거는 다리랑 살짝 느낌이 다르다고 해야 되나?
음, 케이블카는 재밌었어?
응.
문이 닫힙니까? 빨리 닫아주십시오. 무섭습니다.
안 무섭습니다.
닫아주십시오. 무섭습니다. 엄마는 매우 무섭습니다. 왜,
문이 자동으로 닫힙니다 써있는데.
왜 안 닫혀? 어, 닫힌다, 닫힌다, 어, 닫힌다. 아, 무서워, 씨.
어, 근데 여기
갑니다.
빨라진다, 빨라진다.
환풍기가 있어.
어, 갑자기 떨어지는, 어, 예!
오,
오,
오, 재밌어.
오.
어, 갑자기 너무 빨라진다, 또.
이런 게 재밌는 거지.
엄마, 저기도 대교가 보여.
우와, 어?
나는 사진을 찍어야 되겠어.
저거 무슨 대교야?
이거 보이는 거 거북선 대교.
야, 야경 대박인데?
어, 대박이야?
야경 대박인데?
대박입니까?
네, 찍어야 되겠다.
네.
아, 이건
어머, 이건 찍어야 해. <laughs> 대박이야.
어머, 이걸 꼭 찍어야 돼. <laughs>
좀 가까이 가면 찍어야 되겠다.
어떻게 찍어야 이게?
<laughs> 지금 홈파돌과 정꾸 꾸러기 이로는 지금 촬영 삼매경입니다.
엄마. 엄마.
네, 네,
엄마. 엄마.
여기 밑으로 왜 바람이 들어와?
네.
야경이 아주 멋집니다.
멋집니다. 네, 시원하라고 들어오나 봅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여기 뚫렸는데?
어디?
어디 뚫려 있어?
여기 밑에.
오, 무서워.
여기 뚫려, 뚫려 있어. 그래서 바람이 있어.
와, 야경 진짜 엄청나다.
엄마 어디가 뚫려있어?
보이는 저기 보여요? 포장마차 밑에, 요 밑에.
아하.
이게 그 여수 밤바다 유명한 그 포차거리. 우리는 꾸러기들과 왔기 때문에 저길 못 가지만 이거 방송에 나왔던 데야 얘들아. 요 밑에 바로.
저기 왜 못 가?
요 밑에 바로 밑에 여기 방송 음식해서 팔고 하는 그런 데에도 나오고 사람들 엄청 많이 와, 지나간대요.
방송에 나왔대.
네?
네.
케이블카 이제 왕복 끝났어요. 어땠습니까?
스릴 있고 재밌었습니다.
어, 내려가고 있어요.
재밌었습니까?
역시 말로만 듣던 여수 해상 케이블카 적극 추천.
어, 바람, 어, 바람 소리. 바람 소리. 어, 바람 소리.
오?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진혁이. 어, 진혁이.
재밌었는데 이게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덥진 않아요.
무서워?
낮에 타는 것보다 확실히 야경에서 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좋아요.
저요?
아까 진짜 아까운 게 아까 노을이 진짜 엄청 멋졌거든요.
응.
근데 그때 저희가 밥 먹고 있어가지고.
응, 못 탔어. 맞아요.
엄마, 엄마.
하은이.
그리고 바람이 많이 불어서 흔들려가지고 스릴 있고 재밌는데
오, 지금도 흔들려. 어떡해, 어떡해. 음, 이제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재미가 있어.
재밌는데 재미가 있어?
야, 야, 야경을 보면서 하니까 더 재밌어.
네, 그럼 케이블카 안녕.
인생샷 찍을 수 있어.
내립니다.
인생샷.
내립니다, 내립니다, 내립니다.
강력, 강력 추천.
네, 강력 추천.
안녕.